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새로운, 지윤테크의 새로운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장비 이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뭐냐면은 2017년 6월 15일 유쾌한 생각 매장에서 크레인 V2 그리고 스무스 3의 런칭 세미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런칭 세미나에 총 100명, 총 100명이라는 참관객 분들께서 매장을 방문해 주셨어요. 100명이라는 숫자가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one hand 짐벌 크레인 V2 그리고 스무스 3 런칭 세미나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저도 one hand 짐벌 크레인 V2를 사용하고 또 스무스 3를 사용하는 1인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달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그 세미나에 이미지가 나올 겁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유쾌한 생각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one hand 짐벌 크레인 V2 그리고 스무스 3 런칭 세미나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와 같은 세미나는 제가 7월 달에 한 번 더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또 제 유튜브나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유쾌한 생각 사이트에 공지가 될 예정이니, 세미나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공지를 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본격적인 지윤테크의 새로운 영상 촬영 액세서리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 제 앞에 보시면은 one hand 짐벌 크레인 V2 그리고 dual handle 키트, 그리고 하단에는 제가 가장 선호하는 맨프로토 709B 미니 tripod, 알파 6300, 18-105 PZ, 마지막으로 소니 컨트롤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는 세팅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세팅은 굉장히 효율적인 세팅이에요. 우선 카메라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 NX1을 당연히 가장 선호하지만 소니 알파 6300과 6500 같은 경우는 매우 작고 콤팩트하면서 이미 검증된 4K 동영상 촬영 성능과 그리고 NX1에 버금갈 정도의 뛰어나고 정숙한 동영상 오토포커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매우 작고 콤팩트하죠. 그리고 또 이렇게 크레인, 크레인 M, 크레인 V2와 소니 컨트롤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은 여기에 있는 크레인 본체 자체에서 녹화, 녹화 해제, 그리고 전동 줌 렌즈, 이와 같은 PZ 파워 줌 렌즈의 컨트롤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사진 촬영도 가능하죠.
그리고 이와 같은 듀얼 핸들 키트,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은 액세서리를 장착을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wireless, preview 모니터, 그리고 이제 기타 마이크 등등을 장착해야 될 때는 이와 같은 듀얼 핸들에 장착을 하는 것이 매우 효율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조합이 굉장히 효율적인 조합입니다. 하지만 참 글쎄요, 이렇게 훌륭한 조합, 제가 이제 녹화를 누르지 않아도 그리고 전동 줌 렌즈를 컨트롤하지도 않아도 모든 것들이 크레인에서 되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와 같은 듀얼 핸들을 사용할 때 글쎄요, 녹화를 눌러야 된다. 네, 클릭하면 녹화가 됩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이렇게 짐벌을 운용하면서 이렇게 녹화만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그리고 여기에 있는 zoom in 컨트롤로 전동 줌 렌즈를 컨트롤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이렇게 그냥 듀얼 핸들을 운용하면서 이 자체에서 녹화, 녹화 해제, 사진 촬영, 사진의 확대 축소, 마지막으로 전동 줌 렌즈의 컨트롤까지도 필요하다라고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윤테크에서 새로운 영상 촬영 액세서리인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을 출시하게 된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지윤테크의, 그리고 현재 국내에 단 하나 있는 컨트롤러예요. 한마디로 one hand 짐벌 크레인 V2, 크레인 M의 컨트롤러를 그대로 무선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듀얼 핸들이나 또는 이 자체만으로도 블루투스가 호환되는 거리에서 무선으로 이와 같은 소니 멀티 단자가 있는 미러리스 카메라, 캠코더, 그 다음에 파나소닉 GH3, GH4, GH5 같은 리모트 단자가 있는 카메라의 녹화, 녹화 해제, 사진 촬영이 여기서 가능합니다. 이제는 카메라의 녹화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닌, 크레인 본체의 녹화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닌 그냥 이 자체로 이 리모컨만으로 가능한 거예요. 자, 지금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과 모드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연동이 됩니다. 지금 한번 제가 녹화를 눌러볼게요. 자, 소리 들으셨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소니 알파 6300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zoom in zoom out을 해볼게요. 자, 1805PZ가 이렇게 무선으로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녹화 해제. 네, 이렇게 녹화 해제가 무선으로도 이제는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와 같은 듀얼 핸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듀얼 핸들, 여러분들이 편하시는 곳에 이와 같이 네, 이렇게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을 여러분이 편하신 위치에 장착을 해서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짐벌을 운용하면서 이렇게 전원을 그리고 또는 녹화를 하기 위해서 이 크레인의 본체를 눌리는 것, 이것마저도 아닌 이 상태에서 녹화, 네, 지금 녹화가 되고 있죠. 그리고 녹화 해제, 네, 이렇게 이것까지도 가능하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지윤테크의 새로운 영상 촬영 액세서리인 크레인, 크레인 M, 크레인 V2 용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입니다. 자, 이 리모컨이 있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레인, 크레인 M, 크레인 V2, 소니 알파 6300, 18105 PZ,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전용 케이블, 마지막으로 맨프로토 709B 리모컨. 가장 완벽한, 그리고 크레인의, 크레인 M의, 크레인 V2의 모든 성능을 100% 발휘하면서 가장 가볍게 그리고 가장 신뢰할 수 있을 만큼의 짐벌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짐벌을 운용하면서 녹화, 그 다음에 줌, 컨트롤, 당연히 짐벌 헤드의 움직임, 모드 변화, 네, 모든 것들이 여기에 있는 one hand 짐벌 크레인, 크레인 V2, 크레인 M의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현재로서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로서는 이와 같은 조합이 가장 효율적인, 그리고 크레인과 크레인 M과 크레인 V2의 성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 NX1을 사용하겠죠. 왜냐하면 저는 더 NX1이 취향이기 때문에 선예도나 오토포커스나 모든 면에서. 그렇지만 6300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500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이제 파나소닉 GH5, 4, 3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으면 녹화, 녹화 해제를 무선으로 가능합니다. 물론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이제 소니와 같은 멀티 단자가 없고 이와 같은 PZ 렌즈가 적기 때문에 파워 줌까지는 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6300, 500, 1805 PZ dual handle, 그리고 여기 있는 맨프로토 709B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 네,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그리고 크레인의 성능을 100% 운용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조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이와 같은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을 이렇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많은 분들이 현재 이 크레인 그리고 크레인V2, 크레인 M을 꼭 지상에서만 활용하는 것이 아닌 jib arm이나 jimmy jib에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서 짐벌 효과, jib arm에 더욱더 안정적인 짐벌로 활용을 하는데, 그와 같을 때도 이런 리모컨이 매우 효율적이겠죠. 물론 이 리모컨이 있기 전에도 지상에서 스마트폰으로 또 그리고 기존의 스마트폰 짐벌용 블루투스 리모컨으로도 짐벌의 각도, tilt, pan, 롤축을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모드 변경까지. 하지만 녹화는 되지 않았어요. 녹화. 그리고 당연히 전동 줌 렌즈의 컨트롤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jimmy jib, jib arm에 이 one hand 짐벌 크레인을 거꾸로 매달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녹화 해제, 그리고 이 전동 줌의 화각까지도 지상에서 이와 같은 리모컨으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 있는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입니다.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 같은 경우는 빠르면은 6월 말 그리고 7월 정도에는 국내에 정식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녹화 해제. 자, 우선은 여기까지가 지윤테크의 새로운 영상 촬영 액세서리인 신형 블루투스 리모컨의 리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제품이 현재 국내에 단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제품을 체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쾌한 생각 매장에 오셔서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저는 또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